자, 안녕하세요. 오늘 좋은 방송 낚시 방송이 아주 특별한 분을 또 한 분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소개할까 합니다. 자, 이분은 원래 대물꾼 맞습니다. 노지 대물꾼 맞고요. 장비도 아주 빵빵하고요. 또 낚시하는 것도 아주 끈기가 아주 넘쳐납니다. 근데 성격이 참 아주 대물꾼들 중에서는 좀 특이합니다. 절대적으로요. 이분은 다른 캐스팅 조사분들이 하시던 자리는 잘 안 들어가요. 완전 생바닥을 개척을 해가지고 생바닥에서 큰 거를 잡아내는 게 진짜 대물꾼이라고 하시는 그런 분입니다. 근데 이분이 이 닉네임이 참 재밌어요. 원래 그 노지 대물꾼들은 대부분 보면은 노지 강태공, 노지 대물꾼이라고 또 특별한 닉네임들이 있는데 이분의 닉네임은 아주 재미가 있어요. 낚시를 하시는 그 처음부터 시작은 완전히 생바닥을 개척을 해가지고 본인이 직접 들어가서 자리를 만들고 자들을 깔고 그 다음에 기다렸다가 식사하고 나서 그때부터 캐스팅을 들어가시는 분인데, 이분 닉네임을 들어보시면 사람들이 아마 웃으실 것 같아요. 이분 닉네임은요, 노지 대물꾼이 아니고요, 방갈로 대물꾼입니다. 왜 방갈로 대물꾼이냐면 이분이 사업이 바쁘시다 보니까 노지를 못 갔대요. 그러다 보니까 매일 방갈로만 그냥 시간 날 때마다 방갈로를 그냥 짬나가듯이 방갈로를 들락거리다 보니까 주변에 계신 분들이, 이 주변에 태공님들이 그래, 자네는 방갈로 대물꾼으로 닉네임을 정하게 그래가지고 방갈로 대물꾼이라고 닉네임을 갖고 계시는 분인데, 사업도 크게 하시는 분이고 중소기업을 운영하시는 분인데 오늘 우리 좋은 방송 낚시방송에 또 이렇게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저희 방송이 같이 취재를 나갔던 현장에서 직접 생바닥을 푸들버터 제거를 하면서 생바닥을 자리를 만들어 가지고 자들을 깔고 캐스팅을 또 2박 3일 동안 하셨던 그런 조사분이어서 오늘 좋은 방송 낚시방송이 이제 봄이 왔잖아요. 이제 드디어 봄이 왔습니다. 그렇게 춥고 바람 불고 강풍 불고 폭설 내리고 그러더니 이제 어느새 이제 언제 그랬더냐 하면서 날씨가 좀 따뜻해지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다음 주부터서는 본격적인 산란이, 전라남도 쪽에서는 산란이 이미 붙었어요.
그리고 이제 충청남북도가 이제 남도가 좀 빠릅니다. 북도는 좀 늦어요. 예, 남도는 3월 첫째 주부터 산란이 붙습니다. 충청남도. 그래서 저희가 이제 태안 쪽으로 이제 출조를 할 건데요. 오늘 소개하시는 우리 방갈로 대물꾼님과 저희가 이제 봄 캐스팅을 또 떠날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영상 인사드리고 다음에 산란 장소에서 또 캐스팅하는 모습을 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. 오늘은 이분은 또 부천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인데, 부천에 보면은 한지를 가지고 전문적인 대물노지 전자찌를 만들어내시는 한지 소재로 만든 대물 전자찌 제조회사 찌모아 정회원으로서 활동을 하고 계시고요. 오늘은 우리 좋은방송 낚시방송에 또 특별히 또 저희와 함께 캐스팅하는 장면을 또 시청자 여러분들에 소개하게 됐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많은 시청 바라고요. 다음 영상 또 준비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